아저씨가 자기가 괴물인가 바본가. 아저씨, 나는 아저씨랑 이제 생활 안 할래.
아이고, 막 때리기까지 해, 이제.
내려줘, 내려줘. 당장 내. 아저씨, 잘리든 말든 난 내가 엄마였으면 아저씨를 캘 거야. 진짜 미쳤나봐. 나 지는 사람 아니야, 아저씨. 나 말싸움에서 1등한 사람이야. 나 아저씨 때문에 더 나빠지기 싫거든? 나 원래 착한 사람이었는데 아저씨 때문에 이렇게 나빠지기 싫어. 그야 그 전 아저씨한테도 그랬지만 너무 못해서. 아저씨가 더 못해. 그 아저씨가 그나마 너보단 더 나은 것 같아. 일단은 잘못된 게 네 엄마 아빠가 날 교육을 잘못시키고 이상했던 거야. 돈도 없어서 병원하고 치과도 못 갔던 거. 가난해서. 돈 벌 거면 똑바로 벌어. 아저씨처럼 바보같이 사는 사람 없거든? 아저씨 진짜 해고당하게. 나 아저씨 보기 싫어 진짜. 아저씨 죽으면 좋겠어. 그게 내 소원이야. 아저씨 죽어라. 아저씨는 진짜 죽으면 좋겠다. 아저씨 죽어라.